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들의 눈을 띄워주시고 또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며 또한 우리의 광야와도 같은 인생길에 의지할 바는 오직 우리 주님만임을 고백하며 이 시간 나와싸우니 주님 우리에게 만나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심으로 인하여 저희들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에 더욱더 끈끈이 묶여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하오며 이 시간 예배드릴 때 우리들 가운데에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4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 네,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분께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사귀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 때야 헤로디아의 딸이 연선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에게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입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만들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네, 여전히 의인이 필요하다. 여전히 의인이 필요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의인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과 느낌이 드시나요? 말이 어려워서인지 아니면 한자어라서 그런지 딱딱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의롭다라는 말의 의미만큼이나 무겁기만 합니다. 그리고 그 무거운 만큼이나 우리는 절대 도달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의인이라고 부른다면 모두 과분하다라고 여기실 것입니다. 만약 아 그래 나 의인 맞지 라고 만약 당연하게 여기는 분이 계신다면 그렇게 여기는 순간 어쩌면 의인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성경에서는 의인은 어떠한 사람이고 또한 의인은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복을 받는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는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을까요? 우선 그 시작은 적어도 불의한 자, 악한 자가 되지 않는 것부터겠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1절과 2절을 통하여서 먼저 보시면 큰 권능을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문을 들은 헤롯이 등장합니다. 헤롯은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세례 요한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헤롯이 이처럼 생각했던 이유는요, 그가 세례 요한을 일전에 죽인 일이 있었고 그것에 대한 커다란 죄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헤롯은요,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큰 권능들을 행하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요, 아, 이 사람은 하늘에서 온 사람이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요. 이는 곧 자신을 심판하기 위해 다시 이 땅에 온 세례 요한이다 라고 스스로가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즉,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도둑이 제발저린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러나 헤롯은 과거에 자신이 세례 요한에게 했던 일들에 대해서 커다란 죄의식이나 이런 심판에 대한 두려움들을 자기도 모르게 이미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죄의식들, 그런 것들이 드러나게 되었을 때 회개하거나 돌이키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두려워만 하고 그 죄악에서 떠나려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악인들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죄라는 사실을 알고 떨면서도 자신의 죄를 인정하거나 회개하지 않는 것. 죄의식이라는 것을 인간으로서 느끼면서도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돌아올 결과에 대하여 두려워하면서도 자신의 죄를 뉘우치거나 자신의 모습을 돌이키려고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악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은 헤롯을 통해서만 나타났던 것이 아니라 사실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왕들 또 이스라엘의 모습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북왕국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또한 그렇게 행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열 지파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던 사람이 여로보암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충성되이 섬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우상숭배에 빠뜨리는 그러한 과오를 범하고 말았죠. 다른 왕에게도 그랬지만 이 여로보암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의 죄를 계속해서 지적하시고 또한 깨닫게끔 말씀하셨습니다. 반드시 심판이 임하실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거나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단지 두려워만 할 뿐 계속해서 그의 죄 가운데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에서는요, 악인을 심판을 두려워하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으로 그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아파하지 않는 사람이 악인입니다. 잘못을 했다라고 깨닫는 상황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죄를 짓는 사람이 악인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되죠. 성경은 단순히 죄를 많이 지어서 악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악인은 죄를 많이 지어서가 아니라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하여 깨닫거나 돌이킬 줄 모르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봐도 나의 모습을 봐도 그렇습니다. 성경 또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죄인 또한 회개한다면 다시 한번 그 악인의 누명에서 벗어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서 죄를 발견하거나 또 나의 잘못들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에 그것을 회개하고 돌이킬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선 의인이 되는 길, 또한 악인이 되지 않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죄에 계속해서 머무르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는 것, 그것이 의인을 향한 첫 걸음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것은 6절로부터 9절까지에 있는 그 세례 요한을 죽이게 된 에피소드, 그것을 통하여 또한 헤롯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헤롯은 자신의 생일에 이제 춤을 추어주면서 자신을 기쁘게 한 그 딸 헤로디아를 보게 되죠. 그러면서 그 헤로디아에게 그녀가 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겠노라라고 맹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맹세를 지키기 위해 세례 요한의 머리를 베어서 소반에 담아 주게 되지요. 그동안 이 헤롯이 세례 요한의 목을 자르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에서 기록하기를 선지자라고 여겼던 많은 사람들, 세례 요한을 선지자다라고 말하는 많은 사람들의 그 눈을 바라보면서 자기 스스로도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조심스럽게 지키던 그 결정을 어떻게 한순간에 그렇게 바꾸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곧 자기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그러한 우를 범하고 말았던 것이죠. 자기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지를 이 헤롯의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순간적인 기분과 자기 감정으로 인하여서 죄를 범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헤롯뿐만이 아니라 이곳저곳에서 또한 발견되곤 합니다. 창세기에서 드러나는 최초의 살인이 일어난 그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그 가인 또한 그렇게 죄를 짓고 말았죠. 자신의 아우 아벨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을 열납하시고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라는 그 모습을 보며 순간적인 자신의 그 분노, 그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그만 아벨을 쳐 죽이고 말게 되죠. 그래서 결국 이곳저곳을 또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항상 죄에 대하여 쫓기고 하나님의 눈에 대하여 항상 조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죠. 또 이스라엘의 사사였던 입다, 그 또한 암몬 자손과 싸우기 위하여 나아갈 때 오직 승리를 얻고자 하는 마음에 불필요한 서원 그리고 불필요한 약속을 함으로 인하여서 자신을 처음 맞으러 온 자신의 무남독녀 딸을 죽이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범하고 맙니다.
구약시대뿐만이 아니라 신약시대에 있어서도 초대교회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의 순간적인 기분과 감정에 치우쳐서 나의 전 재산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지키지도 못할 그런 서원을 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얘기하기는 그러한 약속이 결국 성령을 속이는 범죄가 되었고, 그래서 그들은 또한 죽임을 당하였다라고 성경에선 이야기합니다. 사실 감정이 곧 무조건적으로 나쁜 것은 아닙니다. 감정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감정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잘 다스리지 못한다면 우리 또한 우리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하는 그러한 죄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잠언 기자 또한 잠언 16장 32절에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또한 의인을 향한 그 우리의 발걸음을 내딛기 위하여서 악인의 모습에 멀어지고자 할 때에 우리는 순간적인 기분이나 우리의 단순한 감정에 휩쓸려서 어리석은 말이나 행동 또는 하나님과의 지키지 못할 약속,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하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하여서 헤롯의 모습을 보면서 죄를 깨달아도 인정하지 못하는 것과 죄책을 느끼면서도 그 죄의 자리에서 돌이키지 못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행하는 그런 악인의 모습을 봅니다. 사실 이러한 헤롯의 모습을 볼 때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때로는 너무도 흔한 일이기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는 그 성경의 말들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이러한 헤롯의 모습을 바라보며 또한 그 헤롯에게 이야기하는 그 성경의 교훈들을 바라보며 또 한편으로는 분명 어렵긴 하지만 절대 우리가 하지 못할 일도 아니다라는 생각 또한 동시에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전혀 무죄하거나 흠 없는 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타락하고 죄를 범하게 만드는 우리의 삶 속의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건하고 정직하게 그렇게 우리의 삶들을 살아나가려고 하는 그 모습들을 보며, 그러한 모습들을 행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며 의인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이 같은 노력을 높이 평가하시면서 의로운 자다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엄격한 의미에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의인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믿음으로 의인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의인이라 여김을 받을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의인들을 찾고 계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의인들, 그 의로운 자리에 우리들을 부르고 계심을 우리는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들 의인이 되기에 부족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우리의 자격, 하나님께서 주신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에게 가능한 일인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동시에 그저 도달할 수 없기에, 우리가 그냥 꿈꿀 수밖에 없는 이상적인 모습이기에 우리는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시대적인 상황과 우리의 상황들 속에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나아가야 할 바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던 그 믿음, 그 믿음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는 그 믿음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인들을 부르고 계신다는 그 믿음, 또한 하나님께서 그런 의로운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한 그 의인을 찾고 계심을 또한 믿는 것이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삶, 또 우리에게 놓여진 상황들 속에서도 악인의 모습, 악인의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들이 아니라 의로움의 자리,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의 모습, 그것으로 우리들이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죄에 대하여, 악에 대하여 참으로 승리하기에 어려운, 너무나도 부족한 우리들입니다. 모두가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말하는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선 때론 경험되어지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우리가 좌절하고 넘어져 있기만을 원치 않으심 또한 기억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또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의로운 자리로 우리들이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으며 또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음을 우리들이 다시금 기억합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일 같기도 하면서도 그러나 절대 하지 못할 일이 아닐 것 같은 그 우리의 의로운 결단들, 우리의 그 마음들, 주님 그 마음들을 잘 지키게 하여 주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향하여 나아가되 결코 머무르지 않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에 그러한 믿음과 그러한 능력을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루 또한 주님께 맡기며 또한 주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맡겨진 삶들을 살아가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더욱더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